서울의 한 주택가. 이 골목에 그녀가 나타난 건 2달 전이었습니다. 한복과 자전거, 그녀가 궁금하시죠? 이곳이 그녀가 가장 사랑하는 공간이랍니다. 한복을 짓고 행복도 짓는 그녀. 청춘을 만나 날개를 단 한복, 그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한복으로 인생의 방향을 튼 지 이제 10달이 되어갑니다.
선생님, 나왔어. 안녕하세요. 보고 싶었어요.
고생 많았지.
아, 괜찮죠. 어떡하냐, 얼굴 아주 잘 먹을게요.
날씨 따뜻해지니까 이제.
아니, 이거 입으려고.
스토리 그곳 첫 번째 주인공 혜영 씨. 그녀의 한복 사랑은 전직이었던 외국어 어학당 교사 시절부터 자자했습니다.
원래 제가 한복에 관심이 있었는데 선생님 입고 다니는 거 보고 아, 요즘엔 조금 더 예쁘게 나오나, 그래서 이제 선생님 때문에 다시 찾아보게 되고 저도 다시 좀 더 적극적으로 입게 됐어요. 사실은.
안녕하세요. 혹시 예약하시고 맞아요?
네,
아, 여기 다 샘플이라서 다 입어보셔도 되거든요.
아, 네네.
젊은 여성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오는 게 좋겠다면 여기 기장도 늘려드리고 당기시고 이렇게. 괜찮은데요?
이것도 이쁘다.
아, 나 무슨 이게 더 나은 거 같아.
화려한 꽃무늬에 마음을 빼앗기는군요.
이쁘다. 이것도 이쁘다.
아, 귀여워. 괜찮다. 이거 이쁘다.
이대로라면 작업실에 걸린 한복을 몽땅 이고 갈 기세입니다.
아, 네, 여기요.
샘플이 없어서 벗겨서 입혔어요. 아, 진짜? <laughs> 저는 딴 거 입어야 돼.
이거 대목인데요?
자꾸 빨개지는데.
부산에서 오셨다잖아.
아, 오늘 감동인데?
좋다 마다요. 요즘 젊은 여성들 사이에서 생활한복이 유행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개예요. 셋이서 이제 매달 얼마씩 해가지고 개 해가지고 한복하려고 그래갖고 지금 돈 모아놨거든. 한 1년 지금 모았는데.
민속촌 같은 데도 갈까 생각 중이고요. 외국 여행 갈 때?
여기 밖에서 1시간째 대기 중인 손님도 있습니다.
A, D.
근데 혼자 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대단하시다.
일단 이번 주는 밤샘으로.
그러니까 밤샘 작업하실 것 같은데.
예약제로 운영되는데 몸이 10개라도 모자랍니다.
3월 5일에 정식 오픈을 했으니까 그런 거 치고는 그렇죠. <laughs> 네, 저 열심히 해야죠. <laughs> 아직 부족한 것도 많고.
감사합니다.
제가 다 만들고 연락드릴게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내려가세요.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와, 이제 우린가 봐.
어이구, 이 커플 어떻게. <laughs> 이제 들어오셔도 돼요.
그녀의 공간에 또 인연이 찾아듭니다. 여전히 불 밝힌 그녀의 작업실, 주문량을 소화하려면 야근은 필수입니다. 원단 구입부터 제작 발송까지 모든 과정을 혼자 해내기 때문이죠. 보장된 월급도 정해진 출퇴근도 없지만 원해서 하는 일이라 행복합니다.
그림 좋아해가지고 미대 가려다가 못 가고서 이제 뭐 자포자기 했으니까 그냥 선생님이 추천해주는 대학교 가고 관광학 전공을 했으니까 외국어 하면 좋겠다더라도 해서 중국 가고 또 이번에 <laughs> 한국어 가르치면 괜찮다고 해가지고 그것도 권유에 의해서, 그러니까 다 약간 제가 하고 싶었던 건 아니지만 약간 다 권유에 의해서 했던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에 처음으로 제가 뭔가 하고 싶다고 해서 결정한 게 처음이에요. 그래서 뭔가 더 신나고 뭔가 더 힘나고 뭔가 더 하고 싶은 것 같아요. <laughs>
내 인생의 주인공이 나라는 사실을 조금 늦게 깨달았을 뿐 끝내 좋아하는 일을 찾았을 때의 행복은 그 어떤 어려움이 따른다 해도 즐거운 법이죠.
피곤하죠? 내일 일찍 문 열어야 되는데.
쏟아지는 햇살 속에 입이 바싹 말라와도 할 수 없죠. 창피하게 멈춰설 수
나도 놀고 싶다.
힘들고 지친 이 발걸음이 모두 보상받는 날 꼭 오겠죠? 날이 밝았습니다. 이게 누구신가?
누나.
8살 아래 남동생 민재 씨는 누나의 아침 담당입니다.
너무 맛있네.
저녁 후 누나 집에 머물고 있죠.
맛있지?
혜영 씨가 그 덕을 봅니다.
진짜.
아, 수프 아까 한 개 넣었거든? 아, 근데 물을 두 개 넣었어.
소금인데?
나 그렇게 생각했어.
군말 없이 누나의 시중을 다 들어주는 착한 동생이죠.
소금물이잖아. 제가 가끔 일찍 일어나면 국 해주는데.
혜영 씨의 고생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저번에 한번 새벽에 한번 갔었는데 한복 만들고 있어가지고 계속. 그러니까 누나가 그러니까 그날 하고 다음날 이어서 하는 게 아니라 한복을 무조건 한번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 만들어야지 이제 집에 들어와요. 만들 때까지 계속 하다가 이제 완성시키면 이제 집에 들어와가지고 자는 거예요. 응. 맞지? 맛있지?
맛있다.
그지? 먹어.
맛있네.
자, 그러면 청계천은
한복 가게 대신 동생과 함께 외출에 나선 혜영 씨. 나들이냐고요? 그녀가 작업실 다음으로 좋아하는 곳이긴 하지요. 바로 원단시장. 꼭꼭 숨어있는 보석 같은 원단을 찾아내는 건 그녀의 기쁨입니다.
좀 더 보고.
이거 이뻐 싶어.
<laughs> 아, 좀 더 보고.
다른 집에는 없어.
좀 더 보고요. 눈에 들어오는 게 없네.
눈높이가 아주 고층입니다.
근데 이쁜데? 괜찮은데? 이건 얼마예요?
그렇게 다 해서 15,000원짜리.
15,000원이요?
네.
안 되겠다. <laughs> 에?
너무 커요?
아니요, 이게 주황색 이게 마음에 안 들어요.
이번엔 가격이 문제네요. 예쁘다고 무조건 지갑을 열진 않습니다.
이거 사진 찍어도 돼요? 네, 다시 찍어놓고 이따 보려고요. 네, 친절하게 손녀 딸 같다고 하시고서 덤탱이를 아주. <laughs> 지금 뭐 괜찮아요. 이제 보면 이제 이분이 덤탱이 씌우나 안 씌우나 이게 보이니까. 괜찮아요. 그 할머니도 뭐 먹고 사셔야 되니까. <laughs> 괜찮아요. 지금 괜찮아요.
이거 팔아주면 4마 반쯤 되거든요.
이거 몇만 돼요? 몇만 돼요?
4마 반? 10,000원에 줄게요.
주세요.
네. 그러니까.
<laughs> 아싸.
네, 1,000원이에요.
네.
네, 그리고 이거 10,000원이고 55,000원이에요. 이걸 이제 보디가드.
네, 감사합니다.
보디가드요? 제 노예.
너무 좋아 누나.
5만
네.
발품을 판 보람이 있습니다.
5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잔뜩 신이 난 혜영 씨와 달리 민재 씨 얼굴엔 점점 그늘이 지네요. <laughs>
야, 빨리 와.
지칠 줄 모르는 혜영 씨의 열정.
이거 주세요. 이거 한정으로 넣어야겠다.
그래?
어, 또 예쁜 게 있네? <laughs>
아, 누나.
아이고, 이러다 남동생 녹초되겠습니다. 누나가 좀 완벽주의자죠?
누나 보면요? 악마예요.
왜?
네. 안 돼. 아, 이거 살 때만 약간 좀 예민해가지고 누나가. 한복에 대해서는 좀 이제 막 진짜 완벽해야 돼요. 자기 마음에 딱, 딱 들어야 돼요. 음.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나.
비빔밥 먹으러 갈까? 육회 비빔밥? 가던 데 가면 되지 뭐.
남들보다 늦은 만큼 혜영 씨는 더 부지런히 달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원단에 문제가 생긴 걸까요?
<laughs> 이거 완전 예뻐요. <laughs> 어떡해. 완전 예뻐. 아, 살이 없어가지고.
아이고 놀래라. 배색을 고민하느라 그랬다네요. 한복의 생명은 고운 선 그리고 아름다운 색의 조합이라죠.
이게 치마 겉감이면은 이렇게 안감으로 넣어버리거든요, 제가. 그러니까 색깔을, 그러니까 원단 사기 전에 제가 삥 두르잖아요. 계속 몇 바퀴 돌고 이러는 게 다른 원단이랑 이제 막 머릿속에 생각하느냐고. 이게 만약에 뭐
피곤하다가도 한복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신이 납니다.
이렇게 주름 들어가면 이렇게 하면 뒤집어 입게. 잘 골랐어.
많은 사람들이 한복을 일상 속에서 아름답고 편하게 입게 되는 날, 그녀는 그 날을 꿈꿉니다.
행복이죠, 행복. <laughs> 한복하면 행복으로 들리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지금이 행복한 거예요. 한복을 만드는 <laughs> 지금이. 그래서 친구들한테도 요즘 바빠요. 나 너무 행복해. <laughs> 맨날 그러거든요.
그녀에게도 휴식은 있습니다. 아무리 한복이 좋아도 매 시간을 매달려 있을 수는 없죠. 그럴 때는 자전거를 타고 동네를 내달립니다. 스스로에게 주는 꿀맛 같은 휴식.
이때마다 꼭 들르는 곳이 있죠.
원래 흰색이어야 되는데.
동네의 한 작은 꽃집.
네.
꽃마다 할 여자 없겠지만 혜영 씨는 이곳을 그냥 오는 게 아닙니다.
가야겠다, 가야겠다.
아, 저도 풀밭에서만 컸는데
시골에 살아서. 아니, 꽃 보면은 이 꽃 넣어야겠다 막 이런 생각 들잖아요. 약간 진짜 무궁화 저고리 만든 것처럼. <laughs> 꽃 보면은 약간 다음 디자인도 뭔가 생각을 하게 되니까, 아, 뭐 어떤 꽃 넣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저고리에.
쉼터이자 일터라는 말이죠. 정말 못 말리는 한복 사랑입니다.
처음 봤어요. 예쁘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보고 잘 어울리니까 저도 이런 치마 좋아하고 저도 이제 웨딩 촬영 준비하니까 그때 이제 입고 싶고 가게에서는 입고 일해도 무리가 없을 것 같아서 계속 살짝살짝 이제 물어보고 있는 상태예요.
다시 일주일 뒤에.
이쁘게 봐요.
<laughs> 네, 언니 고마워요. 네.
한복을 시작한 후로 그녀의 시야는 더 넓어졌습니다. 일상의 풍경 하나하나가 모두 영감을 주기 때문이죠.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자식 자랑 꺼내듯 한복 얘기가 먼저 나옵니다.
네, 신상품 나왔는데 <laughs> 새로 원단 보고 왔거든요. 근데 언니는 근데 약간 단아한 거 좋아하지 않아요?
저 아니요, 펑키한 거 좋아해요.
아, 펑키한 거. <laughs> 오늘 좀 화려한 거 많이 사왔는데.
준비돼 있어요?
<laughs> 언니 그럼 작업실에 놀러 오셔서 한번 보세요.
한복에게만큼은 무한 사랑도 아깝지 않다는 그녀. 혜영 씨는 지금 행복합니다.
이제 병아리가 많네요. 열심히 해서 나중에 길 가다가 뭐 제 한복을 입고 있는 사람을 만난다든지 이러면 진짜 행복할 것 같아요.
꿈이 있고 목표가 있는 사람의 인생은 그 자체로 이미 절반의 성공이라지요. 행복한 한복을 짓는 그녀의 청춘이 아름다운 이유입니다.